Mask on, the mask on, mask, mask on, Percocet, Miley.
산책 후 돌아와 집에 들어가기를 거부하는 장고. 질질 끌리면서 들어가나 싶다가 재차 거부. 주저앉자 완강히 거부. 다시 당겨 못 이기는 척 들어오나 싶다가 억울한 표정 발사. 힘으로 또 뛰쳐나가는 장고. 오늘 산책이 시원찮았는지 계속 밖에 나가기를 원하는 장고. 들어가려는 자, 나가려는 자, 한참 힘싸움이 계속되다가 결국 줄에 버클이 부셔지는 사태. 자유의 몸이 되자 엘베 앞에서 다시 한번 억울한 표정. 혼자 집에 들어가려는 척 해봐도 여전히 망부석 장고. 불독 요 견종들 고집이 상당하다. 재차 놔두고 집에 들어가 보려 하지만 그녀의 마음처럼 돌아오지 않는 장고.
장고.
그렇게 십여 분의 시간이 흘러 결국 강제로 집으로 연행되었다.